안녕하세요. 간장게장집들을 다녀왔습니다. 일미간장게장은 오 분 사십 초고 프로간장게장은 십 분 이십 초고요. 여수게장은 십삼 분 삼십 초로 가시면 됩니다. 저는 간장게장을 좋아합니다. 갑각류도 좋아하고요. 이런 담가 먹는 장류도 선호해서 간장게장은 제가 제일 좋아하는 음식 중에 하나예요. 그렇지만 보통 간장게장에 사용하는 그 꽃게 원물 자체가 비싸서 그런지 사먹는 간장게장은 가격대가 좀 높은 편입니다. 암꽃게 한 마리 기준으로 이만 원대에서 칠만 원대까지 있네요. 가격을 보고 있으면 자주 먹기는 쉽지가 않습니다. 그리고 저거 한 마리에 배가 차는 것도 아니에요. 그래서 가끔 집에서 만들어 먹기도 하는데요. 일 킬로그램 사서 해 먹어봐야 한 번에 다 먹으니까 그 만드는 김에 삼, 사 킬로그램 정도 만들어야 할 것 같고요. 그러다 보면 할 일들도 많아져서 만들어 먹는 게 고민이 되긴 합니다. 예전에는 어머니가 자주 만들어 주셨었어요. 그런데 엄마표 간장게장을 먹어본 지는 좀 오래되었습니다. 꽃게 철마다 만들어 주신 시절이 있었는데 요즘에는 손이 많이 간다고 안 만들어 주고 계세요. 그래서 제가 직접 만들어 먹는 건데 은근히 간장 끓이는 게 손이 많이 갑니다. 그러다 보니 요즘에는 그냥 두 마리 정도 포장해서 먹고 그런 경우가 많아졌어요. 한두 마리만 포장을 해서 먹을 때는 버티고개역 주변 그 남산타운 아파트 상가동에 있는 산지에서 한두 마리씩 사서 먹고 있습니다. 진미식당이라고 마포에 있는 집도 좋은데요. 제 동선상에는 좀 먼 편입니다. 그렇지만 마포 사시는 분들은 가깝겠네요. 산지는 가격도 괜찮은 편이에요. 한 마리에 삼만 오천 원 정도인데 사이즈를 보면 일 킬로그램에 세 마리 약간 더 되는 애들인 것 같아요. 이게 최근에 먹었던 애들인데 이번에도 내장이 잘 살아있습니다. 몇 번 사먹는 동안 실패 확률이 좀 적었어요. 아예 없지는 않았는데 이 정도 확률이면 상당히 좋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간장게장을 먹고 남은 간장에다가 그 새우 넣고 새우장을 만들어서 먹어도 괜찮아요. 포장 간장이 유용합니다. 산지가 간장게장 포장집이라기보다는 그 간장게장이 포함된 음식점이에요. 인당 오만 원에 간장게장을 포함해서 음식이 이래저래 나오고요. 고키즈라고 고기를 직접 가지고 가서 먹을 수 있는 곳입니다. 대신 기본이 사 인이라 네 명을 모아가야 돼요. 그러니까 사 인분에 이거저거 음식들이 많이 나오고 이십만 원이라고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저는 오픈 초기에 한번 가봤어요. 그러고 나서 나중에 다시 가볼까 하고 있었는데 예약이 힘들어져서 못 가고 있습니다. 그럴 만한 게 내부를 보면 테이블이 두 개만 있어요. 그래서 하루에 두 팀만 가능한 거고 예약은 더 어려워지는 것 같습니다. 여기는 나중에 기회가 되면 다시 이야기를 해볼게요. 성시경님도 올리셨네요. 그리고 조금 내려가 보면 비밀이야님 영상도 있고 최자로드에도 나왔습니다. 이러니 예약이 더 어려워지는 것 같고 그냥 포장을 계속 먹게 될 것 같습니다. 다시 간장게장. 간장게장은 아무래도 암꽃게가 맛있고요. 꽃게 철을 보면 봄이랑 가을이랑 겨울이 있는데 철이라고 하기에는 뭔가 길긴 하네요. 그렇지만 느낌은 계절마다 다릅니다. 봄에는 암꽃게가 맛있어요. 일 년 중 가장 비싸고 가장 퀄리티도 좋습니다. 그래서 간장게장 가격대 높은 곳들은 요때 게들을 사다가 일 년을 사용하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급냉한 봄꽃게는 냉동이라고 해도 단가가 안 줄어들더라고요. 저도 가끔씩 다른 계절에 급냉 봄꽃게를 사는데요. 냉동이랑 봄에 활꽃게 사서 먹는 거랑 가격 차이가 거의 없습니다. 어차피 게장집 꽃게들은 얼린 걸 써서 그런 것 같기도 해요. 그렇게 봄에 먹다가 여름은 보통 금어기예요. 이십오 년 기준으로 보면 유월 이십일일부터 팔월 이십일까지였는데 두 달이네요. 이거는 매년마다 달라집니다. 그리고 금어기가 풀리고 나서 가을에는 쑥꽃게가 살이 맛있어요. 가격도 상당히 저렴합니다. 그래서 이때가 쑥꽃게로 그 무침이나 꽃게탕 해서 먹기 좋은 계절이에요. 일 킬로그램에 만 원에서 이만 원 사이면 무난하게 먹을 수 있습니다. 그러다가 겨울로 넘어가면서 암꽃게가 다시 살이 오르는데요. 가격도 같이 올라갑니다. 이때는 그래서 적당한 가격에 적당히 먹을 수 있어요. 그래서 생각보다 꽃게는 항상 먹을 수는 있는데요. 대게가 저렴할 타이밍이 또 있으니까 이거냐 저거냐는 항상 고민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봄꽃게가 더 맛있다는 것도 확률 이야기이긴 해요. 암꽃게 기준으로 봄 거를 쓰냐 그 겨울 거를 쓰냐 상관없이 맛있고 가격대가 좋으면 그 집이 맛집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번에 다녀온 일미 간장게장집이 좋았어요. 원래 저는 모르던 집이었습니다. 그런데 제가 올린 영상에서도 댓글을 달아주신 분도 계셨고요. 간장게장 영상 찾다 보면 일미 간장게장집 이야기가 종종 있더라고요. 그래서 찾아봤는데 평도 좋고 가격도 좋아 보여서 다녀왔습니다. 예전에 제가 간장게장을 올렸던 곳은 마포에 있는 진미식당이랑 종로에 있는 큰기아집 두 곳입니다. 이때 영상에서는 세 곳을 해보려고 했었는데 한 곳은 찍으러 갔다가 패스를 했었어요. 실패한 곳도 상당히 유명한 곳이었고요. 저도 예전에 맛있게 먹었던 곳이라 찍으러 갔었던 건데요. 하필 영상 찍으러 간 날 꽃게 상태가 곤란해서 그냥 말았습니다. 그러고 나서 다시 가보지는 않았네요. 간장게장집이 그 집 하나만 있는 것도 아니고 다른 대안이 많아서 한번 이렇게 애매하다고 느끼면 그냥 다른 곳을 가게 되는 것 같습니다. 식당 입장에서는 수백 마리 중에 한 마리겠지만 그 먹는 입장에서는 그 한 마리가 그 식당 이미지의 전부일 수 있을 것 같아요. 진미식당은 제가 제일 좋아하는 게장집 중에 한 곳이에요. 상태도 좋고 포장도 괜찮은 편입니다. 선타는 경우가 있긴 했는데 그래도 그 갔을 때 상태가 기준치 이하였던 적은 없었어요. 단지 가격대가 한 마리에 사만 오천 원이라 좀 높습니다. 포장은 조금 저렴해요. 반찬값을 빼주는 것 같습니다. 그래도 여기가 반찬들도 맛있고요. 종류도 많은 편이었어요. 국도 하나 나오고 계란찜도 있어서 같이 먹기에 좋았습니다. 그리고 저번에 올렸던 곳인 종로에 있는 큰기아집이에요. 여기는 가격이 좀 높습니다. 오르진 않았네요. 한 마리에 오만 구천 원입니다. 그런데 사이즈도 크고 상태가 상당히 좋았어요. 내장들도 잘 살아있습니다. 여기가 그 외국인들이 많은 걸 보니까 약간 관광지화가 되는 것 같은데요. 가격이 저래서 그렇지 장점이 있는 곳이에요. 단지 여기 간장은 약간 스타일이 다릅니다. 국내 일반적인 간장게장집에서 먹는 것보다 약간 덜 달아서 이거는 생각을 해봐야 할 것 같아요. 이쪽을 더 좋아하시는 분들도 있긴 하겠네요. 그래도 여기가 가격이 높아서 그렇지 실패가 거의 없는 집은 맞습니다. 여기까지가 저번에 올렸던 곳들이고요. 다시 이번에 다녀온 일미 간장게장입니다. 위치는 동대문구 장안동에 있어요. 장안평역이 제일 가까운 역인데 거리는 일 점 일 킬로미터 정도라 지하철 접근성이 좋은 곳은 아닙니다. 저는 차를 타고 갔었고요. 뒤쪽에 주차가 가능합니다. 그리고 여기가 영업시간이 이십사 시간이에요. 그래서 새벽에도 그렇고 뭔가 그냥 땡길 때 바로 갈 수 있습니다. 저도 이날이 토요일이었는데 오전 아홉 시 반쯤에 갔었어요. 이제 일미 간장게장에 도착했습니다. 앞에 수조가 있네요. 꽃게들이 놀고 있습니다. 이거 찍고 있으니까 직원분이 지금은 아침이라 개들이 쉬고 있어서 적게 움직이는 거라고 하셨어요.
인테리어는 일반적인 음식집 인테리어입니다. 자리가 많았어요. 그리고 아침 일찍 와서 그런지 이모님들은 청소를 하고 계셨고요. 아무도 없었습니다. 이십사 시간 하는 곳이라 이런 타이밍이 생기는 것 같아요. 깜빡하고 사진을 안 찍었는데 벽면에 찌양님이 걸려 있었습니다. 찾아보니 영상이 올라가 있네요. 그리고 일미간장게장을 검색을 지금 해보니까 그 애주가 참피디님이 다녀가신 지 얼마 안 되었습니다. 두 분 다 개인적인 인연은 없지만 영상은 종종 보고 있습니다. 메뉴판입니다. 간장게장 특이랑 대랑 중은 그 꽃게 사이즈에 따라 다른 게 아니고요. 마리수 차이라고 하시네요. 그래서 게 사이즈가 더 크고 그런 건 없습니다. 그래서 저는 반반을 골랐어요. 간장 두 마리랑 양념 두 마리입니다. 바깥에 살아있는 꽃게가 있는 걸로 봐서는 꽃게찜이나 탕도 상당히 맛있겠네요. 다시 가고 싶어집니다. 간장게장은 빠르게 나왔어요. 원래 게장집이 그 요리를 따로 할 필요 없이 게를 까서 그 위에 데코만 해주면 되는 거라 그런지 속도가 좀 빠르긴 해요. 그리고 반찬들 몇 가지 반찬들이 있습니다. 게장은 두 마리예요. 위에 고추랑 깨가 조금 뿌려져 있고 한 마리당 이 등분이 되어 있습니다. 사이즈는 이백에서 이백오십 사이 같은 느낌인데 일 킬로그램당 세 마리 느낌은 아니고요. 네 마리 정도 되려나 싶네요. 내장들도 잘 붙어 있습니다. 열심히 찍고 있으니까 양념게장도 두 마리가 나왔어요. 그리고 꽃게 다리가 들어가 있는 된장국. 시간이 지나면서 약간 달아집니다. 일단 게장 반마리를 잡고 살을 빼봤어요. 저는 보통 이렇게 안 먹고 꽃게 다리 사이사이를 잘라서 하나씩 입으로 빨아먹는데요. 영상도 찍을 겸 이래봤습니다. 이렇게 먹으면 좀 더 편하긴 해요. 그리고 이렇게 먹더라도 다리는 나중에 따로 빨아먹는 게 좋습니다. 내장이랑 살에 밥을 올리고요. 간이 어떤지 보려고 간장을 조금 먹어봤습니다. 아주 많이 짠 건 아닌 것 같아요. 그렇다고 너무 달지도 않았고요. 맛있다고 하는 집들이 보통 요 정도 염도인 것 같습니다. 내장만 먹어봐도 상태가 괜찮은 걸 알 수가 있었어요. 그 애매한 맛도 없고 적당히 녹진한 그 느낌입니다. 밥이랑 같이 살도 먹어봤는데 꽃게 살이 달았어요. 가을에 수꽃게찜 먹었을 때 느껴지는 그런 비슷한 꽃게 단맛이 이렇게 먹어도 느껴집니다. 간장의 숙성도 적당히 된 것 같고요. 간장이 너무 짠 것도 아니라 이런 식으로 밥 없이 입으로 빨아서 먹어도 먹을만 합니다. 결도 잘 느껴지고 맛있는 살이었어요. 단지 사이즈가 그리 크진 않습니다. 그렇지만 가격도 한 마리에 이만 오천 원 정도인 거니까 너무 비싸고 그런 건 아닌 것 같아요. 나머지 반마리고 이거는 제가 원래 먹는 형태로 잘랐습니다. 보통 사 등분을 하는데 이거는 약간 작아서 두세 개로 잘라도 되겠네요. 밥을 먼저 먹고 다리를 먹었습니다. 간이 적당해서 밥이 그렇게 많이 필요하진 않았어요. 두 마리니까 게딱지도 두 개, 하나는 적당했고요. 하나는 상태가 좋았어요. 가운데 있는 모래주머니가 제거가 되어 있지는 않았습니다. 게딱지 두 개를 다 제가 해체를 했어요. 그래서 세금 같은 느낌으로 요 정도만 제가 더 먹었습니다. 여기다가 밥을 말아서 먹어도 되는데요. 개인적으로 게딱지에 밥 말아 먹는 것보다는 그냥 내장을 다 빼서 먹는 걸 선호합니다. 처음에는 젓가락으로 긁어서 빼내고 난 다음에요. 숟가락으로 긁어서 마무리를 하면 깔끔하게 다 빼낼 수 있습니다. 상태 좋은 게들은 꼭지 끝까지 내장이 다 차 있어요. 비벼 먹어도 되고 이런 식으로 밥 위에 살짝 올려 먹어도 맛있어요. 이게 알던 맛이지만 매일 먹고 싶은 맛입니다. 이날 게 상태가 괜찮았어요. 그 내장이 녹아있는 그런 것도 아니었고 간장의 간도 적당했고요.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 일반 밥은 천 원이지만 알밥은 삼천 원입니다. 대신 날치알이 있으니까 그거랑 같이 먹어도 괜찮습니다. 단지 참기름 간이 돼 있어서 내장이랑 같이 먹으면 내장의 풍미랑 섞이네요. 그래서 개인적으로는 알밥보다는 그냥 밥이 나은 것 같습니다. 아니면 다음에 주문할 때는 참기름을 빼달라고 해도 괜찮겠네요.
그런데 그 생각을 해보니 여기도 밥을 기본으로 안 주고요. 한 그릇에 천 원을 받고 있습니다. 일행이 나머지 게딱지도 저 먹으라고 줬어요. 어차피 저한테 올 거였는데 괜히 아까 욕심을 부려서 사람이 좀 민망해졌습니다. 다음은 양념게장 두 마리. 간장게장이랑 사이즈나 다른 부분이 같네요. 간장게장 베이스에 양념을 묻힌 거라 좀 더 간이 강합니다. 그래서 양념게장이지만 상태도 좋고 내장이 있는 애들이에요. 단지 게딱지가 없습니다. 그 내장의 반 이상이 거기에 있을 건데 어디 갔나 모르겠네요. 이래저래 양념도 적당한 맵기고 게도 좋아서 맛은 있었는데요. 게딱지가 없어서 같은 돈 주고 먹기에는 좀 아쉬운 그런 양념게장입니다. 다음번에 오면 여기는 양념 말고 간장게장 위주로 먹을 것 같긴 하네요. 맛있게 먹었던 일미 간장게장. 사이즈가 그렇게 큰 게들은 아니었는데 그렇다고 너무 작은 것도 아니었고요. 딱 게장 먹기 좋은 사이즈긴 합니다. 네 마리에 십만 원 정도인데 게는 일 킬로그램 정도 쓰는 느낌이라 가격도 괜찮아 보였어요. 수조에 게들이 사는 걸로 봐서 꽃게찜이나 꽃게탕도 맛있을 것 같고요. 다시 가고 싶은 곳입니다. 그리고 이제 프로 간장게장입니다. 저는 본점만 가봤고요. 위치는 신사역 주변에 있습니다. 간장게장 골목 주변이라 지하철 접근성은 좋은 편이에요. 여기는 약간 관광지화가 된 곳이긴 합니다. 가로수길이 가까워서 그런 건지 외국인 비율이 좀 높은데 꽃게 퀄리티는 상당히 좋은 곳이에요. 단지 가격이 쉽지 않아서 자주 가기에는 생각을 좀 하게 됩니다. 메뉴판이에요. 저는 간장게장 특대로 두 마리 그리고 양념게장을 한 마리만 추가했어요. 물컵은 종이컵. 특대 두 마리에 십삼만 육천 원이고 양념은 한 마리만 하면 칠만 이천 원이라 세 마리에서 이십만 팔천 원입니다. 그리고 공깃밥은 기본으로 안 나오고요. 한 공기에 천 원이에요. 사실 게장 기준으로도 이게 맞나 싶은 가격이긴 합니다. 그렇지만 꽃게 퀄리티만 놓고 보면 거의 최상단에 있어서 여러 가지 생각을 하게 되네요. 가끔 게장집에 가서도 애매한 퀄리티를 만나는 경우가 있는데요. 여기에서 그런 적은 없었습니다. 특대지만 사이즈가 큰 기와집처럼 엄청 큰 편은 아닙니다. 그렇지만 내장 양도 많고 퀄리티도 좋았어요. 저 주황색이 꽃게 알이라고도 하는데 정확히는 난소입니다. 그리고 저 황토색 내장은 간췌장이에요. 저는 둘 다 좋아합니다. 그 간췌장이 좀 더 크리미하다고 해야 되나요? 맛이나 질감이 부드러우면서 풀어지는 느낌이고요. 노란색 난소는 좀 더 맛이 진합니다. 그래서 장르는 다르지만 둘 다 맛있다는 공통점이 있어요. 그리고 같이 먹으면 더 맛있습니다. 간장게장은 보기에도 양이 적은데 꽃게를 눌러서 살을 빼보면 더 그런 느낌이 많이 나는 것 같아요. 과연 이 가격이 맞는가 싶은 생각을 하게 되는데요. 그렇지만 먹어보면 또 맛있어서 매일 먹고 싶고 그렇습니다. 제일 살이 많은 뒷다리, 살 결이 잘 살아있습니다. 꽃게 퀄리티를 눈으로 볼 때 저는 일단 일 번은 아무래도 내장이 많은지를 체크를 하고요. 두 번째로는 그 살결이 어느 정도 살아있는지를 봅니다. 그래도 일단 먹어봐야 알 수 있긴 해요. 그러고 나서 간장 염도를 보는데 간장이랑 잘 어울려야 맛있는 것 같습니다. 당연한 이야기 같긴 하네요. 염도는 취향 차이고요. 저는 그렇게 많이 안 짠 간장게장을 좋아합니다. 간장을 살에 조금 붓고 밥이랑 같이 먹었습니다. 살에서 느껴지는 단맛도 괜찮고 상태 좋은 간장게장이에요. 난소랑 간췌장도 따로 먹어봤는데 이날도 좋았습니다. 저는 살보다는 이런 내장을 먹으려고 게장을 먹고 있어요. 이제 게딱지고 모래집은 제거가 되어 있습니다. 모래집도 정확히 이야기하면 꽃게의 소화기관이 위입니다. 저거를 제거하고 먹어야 편하긴 해요. 꼭지 끝까지 내장이 다 차 있어서 내장이 좀 많이 모였습니다. 이번에는 게딱지에 밥을 넣고 비벼 먹었어요. 불편하지만 이게 느낌은 이쪽이 좀 더 있습니다. 두 번째 게딱지는 첫 번째보다는 약간 내장이 적었는데 그래도 실패라고 할 수는 없는 양이었어요. 프로간장게장의 평균 꽃게 퀄리티는 큰 기아집이랑 같이 제일 좋았습니다. 물론 저도 두 곳을 엄청 많이 방문한 건 아니라 항상 그렇다고는 못하겠는데요. 제가 갔었던 거 기준으로는 그랬습니다. 단지 가격이 이게 맞나 싶은 건데 프로간장게장 같은 경우는 퀄리티 대비 가격을 더 받고요. 관광객 음식점 포지션까지 더해서 이런 가격이 된 것 같기도 합니다. 그래도 맛은 있어서 게장하면 떠오르는 곳 중 한 곳이에요. 양념은 가격이 더 곤란한데 한 마리에 특대가 칠만 이천 원입니다. 보통 양념게장하면 퀄리티를 그 간장게장만큼 좋은 걸 안 쓰는 경우가 많은데요. 여기는 간장게장에 들어가는 꽃게를 같이 사용하고 거기에 양념을 묻힌 거라 양념값을 더 받는 느낌입니다. 그래서 퀄리티 좋은 게로 먹는 양념게장을 좋아하시면 이쪽도 괜찮을 수가 있겠네요. 대신 아무래도 양념 맛에 게 내장이나 그 살맛이 가려지는 건 어쩔 수 없습니다. 맛있지만 확실히 비싸다고 느껴지는 곳이에요. 여기까지가 프로간장게장이고요. 마지막으로 여수게장입니다. 여수게장은 이름이 여수게장이지만 인천 주안동에 있습니다. 주안역이랑 삼백 미터 정도 거리라 지하철 접근성은 적당한 편이에요. 저는 이날 인천에 일이 있어서 지나가다가 들렸는데요. 영업시간보다 약간 일찍 도착했습니다. 시작은 열한 시였고 저는 열 시 삼십 분 정도에 왔어요. 그래서 혹시 대기가 있으면 미리 걸어두고 나서 그 주변에서 커피 마시면서 기다리라고 했는데요. 사장님이 기왕 이렇게 된 거 들어와서 기다리라고 하셔서 안에서 대기를 했습니다. 그러시더니 미리 주문을 받으시고 게장은 열 시 사십 분에 나왔어요. 이때만 해도 영상 찍겠다는 이야기는 안 한 상태라 그런 거 상관없이 친절하셔서 그러신 것 같습니다. 메뉴판이에요. 간장게장은 이만 천 원, 양념게장은 만 칠천 원입니다. 공깃밥을 돌솥밥으로 바꾸면 천 원 추가해요. 마음이 상당히 따뜻해지는 가격입니다. 저는 간장게장 세 개, 양념게장 두 개를 주문했어요. 저는 게 위주로 많이 먹어서 그렇고요. 나중에 오신 분들을 보니까 정식 같은 느낌으로 한 마리 드시는 분들이 많았습니다. 밑반찬들이 나오고 간장게장 세 마리에서 육만 삼천 원인데 그러면 이게 프로간장게장 한 마리보다 약간 저렴하다고 볼 수 있습니다. 서울의 간장게장 잘하는 곳들이랑 비교해봐도 마리당 가격이 반 정도 하는 거네요. 가격은 저렴해도 내장들의 양이 적당한 편이었어요. 대신 사이즈가 큰 편은 아닙니다. 천 원을 추가해서 돌솥밥으로 받았어요. 밥을 퍼내고 물을 부어두면 따뜻해서 좋습니다. 그리고 여기가 기본 반찬들이 괜찮았어요. 종류도 다양하고 조기를 제외하고는 간도 적당합니다. 조기는 간장게장을 세 마리 주문해서 세 마리가 나온 것 같네요. 크기가 큰 편은 아닙니다. 이제 다시 간장게장이고 이 등분이 되어 있었어요. 그리고 간이 좀 있는 편입니다. 평균보다는 좀 더 짠 것 같은데 그래서 게장만 먹기보다는 확실히 밥이 필요한 정도의 염도였어요. 퀄리티를 보면 그 사만 원대 집들 정도의 퀄리티는 아닙니다. 게 자체의 사이즈도 그랬고요. 그렇지만 일단 메뉴판을 다시 보고 생각을 해보면 이해가 가는 부분입니다. 결국 금액 대비 만족도로 봐야 하는 건데 여기는 마포 진미식당의 반값보다 약간 저렴하고요. 프로간장게장 가격의 대충 삼분의 일 정도네요.
그런데 돌솥밥도 있고 밑반찬들의 종류도 많았고요. 꽃게 내장의 양도 좋고 가성비로 생각해보면 또 오고 싶은 곳이었습니다. 게장이 먹고 싶을 때 한 마리에 사만 원을 쓰는 거랑 이만 원을 쓰는 거랑은 느낌이 많이 다르긴 합니다. 살도 잘 차 있었어요. 개인적인 취향으로는 이거보다는 약간 덜 짰으면 좋을 것 같은데요. 짜다 싶으면 밥을 좀 더 많이 먹으면 해결이 됩니다. 게딱지는 모래주머니도 제거가 되어 있고 내장도 양이 많았어요. 긁어서 밥이랑 같이 먹으면 맛있습니다. 이제 양념게장은 두 개인데 마리 단위는 아닌 듯 합니다. 두 마리보다 약간 더 나왔어요. 그리고 절단 꽃게를 사용해서 등딱지가 없고 내장이 적었어요. 살맛은 좋았습니다. 그래서 내장을 드실 분은 양념으로 오시면 안 되고요. 양념이랑 같이 밥 비비는 용도의 꽃게로는 괜찮습니다. 맛있게 먹었던 여수게장 반찬도 맛있고 가성비를 생각하면 상당히 좋은 곳이에요. 약간 염도가 있긴 하지만 이만 천 원에 괜찮은 간장게장을 먹을 수 있어서 저도 좋았습니다. 점심 한 끼에 사만 원대라면 생각을 많이 하고 고를 것 같은데요. 여기는 이만 천 원인데 알배기 간장게장이 나오는 거니까 약간은 더 마음 편하게 들를 수 있는 곳인 것 같습니다. 긴 영상 시청해주셔서 항상 감사드립니다. 좋아요나 구독해주시면 조금 더 아주 많이 감사드리겠습니다. 알림도 부탁드리겠습니다.